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 일 수요일 오전장 특징주. 일. 제약 관련주. 상승 이유 미국 생물보안법 특수 기대감 지원 입법과 기업 투자 소식이 잇따름. 관련주 아이큐어, 네이처셀. 아이큐어, 셀트리온과 팔백삼십육억 원 규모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제 공급 계약 중남미 독점 계약. 네이처셀, 미국 에프디에이 알엠에이티 지정 조인트스템 관련. 이. 비만 치료제 관련주. 상승 이유 위고비 열풍, 식약처가 비만 치료제 해외 직구 차단. 관련주 아이큐어, 한국파마, 나노엔텍, 이연제약, 샤페론, 한국비엔씨, 명문제약 등. 나노엔텍, 써모피셔 소모품 공급 지속 이력 부각. 이연제약 삼백십삼억 달러 비만 치료제 시장 진출 지엘피 일 인젝터 공장 증설 검토. 샤페론, 글로벌 바이오 학회서 기술 이전 논의. 삼. 페노피브레이트 관련주. 상승 이유 국내 연구진 고지혈증 치료제 페노피브레이트를 통한 비만 당뇨 예방 연구 발표. 관련주 진양제약, 한국파마, 명문제약, 대화제약, 현대약품 등. 한국파마, 페노코린 보유 부각 상한가. 사. 드론 관련주. 상승 이유 미국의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소식 일조 천억 원 규모의 군사원조. 관련주 베셀, 퍼스텍, 코콤, 디티엔씨, 피씨디렉트, 네온테크 등. 퍼스텍 국산 자폭 드론 실전 배치 부각. 오. 광고 음원 관련주. 상승 이유 블랙핑크 로제의 신곡 아파트 글로벌 흥행 기대. 관련주 모비데이즈, 와이지피엘유에스. 모비데이즈, 로제 글로벌 일 위와 자회사 코코다이브 굿즈 유통. 와이지피엘유에스, 블랙핑크 로제의 신곡 흥행 및 신규 레이블 출범 소식. 육. 해저터널 관련주. 상승 이후 서울철도 지하화 추진, 경부선경원선 육십팔 구간 지하화 계획 발표. 관련주 특수건설, 우원개발, 이화공영, 동아지질, 한국선재 등. 특수건설, 지하철 시공 실적 부각. 동아지질, 티비엠터널 굴착기 실적 보유 부각. 칠. 방산 관련주. 상승 이후 북한군의 러시아 쿠르스크 도착 예정 소식. 관련주 한일단조, 코콤, 삼영이엔씨, 스페코, 코츠테크놀로지, 포메탈 등. 한일단조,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 검토 소식. 코콤, 폴란드 오조 원대 안티드론 기술 부각. 팔. 개별 테마주. 라온피플 엔비디아 커넥트 멤버 선정. 이노시스 백이십억 원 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펨트론 글로벌 전기차 업체와 파트너십 논의. 레뷰코퍼레이션 삼 분기 영업이익 이십이억 원. 에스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서 대규모 매출 창출 기대.